진선여자중학교는 십일월 이십칠일 오후 교내 학생식당 신축부지에서 지진불사 및 착공식을 봉행했습니다. 진선여중 정교실장 능원정사는 강도 발언을 통해 부처님의 가지원력과 종조님의 무진서원으로 학생식당이 원만히 준공되어 학생들과 교직원의 건강한 식생활을 책임지는 청정한 공간이 되기를 서원한다고 발언했습니다. 지진불사에 이어진 착공식에서 통리원장 도진정사는 축사를 통해
위생적이고 학생 친화적인 최첨단 시설을 완비한 급식실이 완공되면 그간 겪었던 불편을 해소한 것은 물론 한층 여유롭고 쾌적한 급식 환경을 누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회당학원 이사장 상명정사는 격려사를 통해 그동안 급식으로 불편함을 참아준 진선여중 학생들과 교직원들에게 회당학원 이사장으로서 감사의 말을 전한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진선여중 장재영 교장은 기념사에서 학생식당 신축에 도움을 주시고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며 안전사고 없이 원만하게 공사가 진행되어 내년 사월 진선여중 학생들과 교직원들이 우리만의 식당에서 건강한 식사를 할 수 있기를 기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김영재 서울시 의원도 축사에서 학생들이 쾌적한 환경에서 건강하게 뛰어놀고 공부하는 것은 어른들의 책임이라며 새롭게 완공되는 학생식당을 통해 학생들이 행복한 학교 생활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신축되는 학생식당은 연면적 천백육십이 점 이사 제곱미터 일 층 건물로 이천이십사 년 사월 준공 예정입니다.